반갑습니다. 더, 더워드 친구 여러분, 저는 더워드에서 어린이 수련회 팀장을 맡고 있는 곽영진 목사입니다. 오늘 잠시지만 복음이란 주제로 어, 강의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먼저 복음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사람이 어떤 존재이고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으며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한 이야기로 이 강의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세계, 세계적으로 유명한 러시아의 대문호 톨스토이라는 분이 계신데, 그분이 적은 소설 중에 인간에게 얼마나 많은 땅이 필요한가라는 단편 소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인간에게 얼마나 많은 땅이 필요하겠습니까? 주인공 농부 파옴은 많은 땅을 가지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한 지주가 자신의 땅을 판다는 소식을 듣고 자기의 모든 재산과 또한 친척들에게 돈을 빌려서 땅을 소유할 수 있었습니다. 땅을 사서 열심히 일을 한 결과 일 년이 되었을 때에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빚을 다 갚고 또한 열심히 수확하는 그런 기쁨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기쁨도 잠시, 다른 농부들의 가축이 자신의 땅을 침범해서 농작물에 피해주는 마찰로 인하여서 결국 파옴은 이런 생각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땅이 너무 작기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기는 거야. 그래서 더 큰 땅을 소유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한 농부가 다른 지역에 큰 땅을 빌려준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파옴은 모든 재산을 다 처분하고 그 먼 지역으로 이주하여서 땅을 빌려받아서 농사일을 하였습니다. 이전보다 세 배 넓은 땅을 소유하게 되었고 열 배나 살림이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행복한 것도 잠시, 더 넓은 땅을 가지고 싶어 했고 또한 자기 소유의 땅을 가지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다가 한 장사꾼이 또한 한 소식을 전해주었는데 자그마한 돈을 들여서 큰 땅을 주는 곳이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바시키르 원주민들이 사는 땅이었습니다. 땅을 소유하는 방법은 간단했습니다. 조그만 돈을 들여서 시작하여서 괭이로 땅을 표시하고 또한 해가 지기 전까지 시작점으로 돌아오면 표시한 모든 땅이 자신의 소유가 되었습니다.
밤새도록 파옴은 잠을 이루지 못하고 아침 일찍 일어나서 그 땅을 소유하기 위해서 시작점에 섰습니다. 그리고 괭이를 들고 땅을 표시하러 갔습니다. 한참을 표시하는 가운데에 돌아갈까 생각했지만 눈앞에 계속해서 좋은 땅이 나타났기 때문에 쉬지 않고 계속해서 땅을 표시하면서 나갔습니다. 정신을 차려보니 해가 지고 있었습니다. 그때 헐레벌떡 파옴은 돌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숨을 참고 호흡이 가빴지만 계속해서 돌아왔는데 중간에 포기하고 싶기도 하였습니다. 한 언덕을 남겨두고 이제 해가 거의 질 무렵에 최선을 다해서 시작점으로 돌아왔습니다. 결국 파옴은 시작점으로 돌아올 수 있었는데 시작점에서 쓰러져 죽게 되었습니다. 사인은 심장마비였습니다. 결국 파옴이 가진 땅은 이 미터 남짓한 자신의 관이 묻혀진 땅이었습니다. 톨스토이는 시골 농부 파옴의 모습을 통해서 만족할 줄 모르는 인간의 욕망이 어떤지를 잘 표현하였습니다. 여러분, 욕망의 끝이 무엇입니까? 그 욕망의 끝은 죽음입니다. 인간 내면에 있는 이 마음이 얼마나 탐욕적인지를 톨스토이는 잘 그려내었습니다. 여러분, 사람의 마음 가운데는 어떤 것을 가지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 가지고 싶어하는 마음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가지고 싶은 그 욕망 넘어서 이 욕망의 노예가 된다는 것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쾌락의 노예가 되고 또한 돈의 노예가 되고 절제하지 못합니다. 이기적일 뿐만 아니라 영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을 기울이지 않습니다. 언제나 세상적인 욕심에 사로잡혀서 그것들만 추구하면서 살아갑니다. 무엇을 해도 어떤 것을 가져도 평안하지 않고 만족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끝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성경은 욕망을 따라 살아가는 삶을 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죄로 인하여 마음이 부패하고 하나님을 찾지 않는 것은 물론이고 자기 마음의 욕심을 따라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이 문제는 에덴 동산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만드신 인간이 자신의 지위와 신분을 망각하고 교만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따먹지 말라고 하셨는데 아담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여서 그 열매를 먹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주셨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귀한 은혜의 방편으로 선악과를 주셨습니다. 아담이 이 선악과를 보면서 하나님을 생각하고 또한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들을 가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담이 범죄하였습니다. 죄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죄의 본질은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교만한 마음입니다. 아담이 하나님의 약속보다 자신의 욕망에 충실하여서 하나님처럼 되고자 했을 때에 아담은 죄로 인하여 죽을 존재가 되어 버렸습니다. 성경은 사람을 향하여서 죄로 인하여 죽었다라고 선언합니다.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사람이 살아있는데 그 살아있는 사람을 향해서 죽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죽음은 영적인 죽음을 말합니다. 사람이 하나님과 원래는 연합된 존재가 되었는데 이 관계가 끊어지면서 이 끊어진 관계를 죽었다라고 성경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관계가 끊어졌기 때문에 사람이 아프게 되고, 이 관계가 끊어졌기 때문에 영적으로 죽게 되고, 이 관계가 끊어졌기 때문에 불안하고 평안이 사라지게 된 것입니다. 늘 마음에 나쁜 생각이 넘쳐나게 됩니다. 결국 우리 몸이 죽는 것도 우리가 이 영적인 죽음으로 인해서 우리 몸이 죽게 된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죄를 짓고 나서 비참한 인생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저주받는 인생, 부족함을 느끼는 인생, 결국 만족 없는 인생, 비참한 심판 가운데 놓이게 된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선언합니다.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현실을 보면서 이 세상에서 가장 치명적인 바이러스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아니라 죄 바이러스라는 사실을 입증합니다. 강력한 바이러스에 감염되면 사람은 병에 걸려 죽습니다. 죄에 감염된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죽습니다. 그러나 차이가 있습니다. 차이가 있다는 것은 죄의 바이러스는 모든 사람이 감염되었다는 것입니다. 죄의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육신이 죽고 또한 영혼까지 죽게 되었습니다. 죄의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이 세상의 삶뿐만 아니라 영원한 삶까지도 빼앗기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바이러스에는 치료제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백신을 맞으면 치료됩니다.
죄 바이러스에도 하나님께서 만드신 유일한 백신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죽도록 가만히 내버려 두시지 않았습니다. 살길을 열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죄인들에게 죄 용서받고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가 화해되는 귀중한 길들을 열어두셨습니다. 이 길이 기독교에서 말하는 복음, 좋은 소식입니다. 이십일 절의 원문에 그러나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우리 성경에 생략되어 있는데 제가 그러나를 넣어서 다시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니라. 복음은 그러나 이전과 그러나 이후를 구분해서 말을 합니다. 그러나 이전은 죄와 사망이요 절망과 저주였습니다. 그러나 이전을 성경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 이하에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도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러나 이전은 우리가 모두가 죄로 인해서 절망적인 존재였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후는 하나님께서 새로운 길, 생명의 길, 은혜의 길을 보여주십니다. 죄로 인해서 심판당해야 되고 스스로 도무지 구원할 수 없는 절망적인 인간에게 나타난 위대한 전환점이 그러나 이제는으로부터 시작되는 놀라운 복음의 메시지입니다. 이 새로운 길은 내 안에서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밖에서 만드신 방법입니다. 이전에는 나는 죄인이었고 절망하는 존재였고 욕망을 따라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였는데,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께서 나의 밖에서 만드신 그 방법을 통해서 절망의 사람이 아니라 생명의 사람으로, 은혜의 사람으로, 새로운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다는 것이 바로 복음의 메시지입니다. 복음은 그러나 이전과 그러나 이후가 달라지는 영광스러운 복음입니다. 흔히 복음을 우리는 굿뉴스라고 합니다. 말 그대로 좋은 소식입니다. 기쁜 소식입니다. 고대 시대에는 왕이 태어나거나 왕의 생일 때에 아니면 전쟁에서 승리하였을 때에 이 복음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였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다른 의미로 이 복음의, 복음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하나님께서 계시다는 의미로서 이 복음이 우리에게 기쁜 소식이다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계셔서 우리를 만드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를 원하시고 또 우리가 책임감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복음이 좋은 소식인 또 다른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찾아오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죄로 죽고 심판받아야 할 그 죄인들에게 하나님께서 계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원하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 사랑하셨기 때문에 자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해 주신다는 이 기쁜 소식이 바로 복음입니다. 이십일 절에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다라고 말씀합니다. 의는 하나님께서 옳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일종의 기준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기준이 있는데 이 정도만 옳으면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옳으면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고 이렇게 옳으면 누구든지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누구도 자신의 힘으로 이 기준 안에 돌아 들어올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절망할 수밖에 없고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죄인이었던 우리를 우리 안에 있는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죄를 용서하시고 또 의롭게 하셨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의롭다 하심을 얻는 자가 되었느니라. 속량은 값을 치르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의 속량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받아야 될 죄값을 예수님께서 대신 받으셨습니다. 우리가 죽어야 될 자리에 예수님께서 대신 죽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행하신 그 일 때문에 우리가 죄 용서받고 우리가 구원을 받습니다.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믿을 때 구원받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믿을 때에 반드시 두 가지 믿음의 내용이 포함되어야 되는데, 첫 번째는 예수님을 나의 유일한 구주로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나의 유일한 구주로 믿는다는 것은 내가 죄인이요, 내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될 존재였지만 하나님께서 이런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용서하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하신다는 이 복음의 사실을 믿어야 우리가 구원을 받습니다. 오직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둘째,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믿어야 됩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인식하고 인정하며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날마다 나, 나 자신은 나의 것이 아니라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것이고 나의 전 존재를 들여서 예수님과 동행하고 예수님 뜻을 이루어드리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복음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난 이후에 이 땅에서 잘 되거나 성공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복음을 믿고 받아들인 것은 예수님을 믿어서 얻는 어떤 유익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나 이전에는 우리가 하나님과 상관없는 존재였는데 그러나 이후에는 하나님과 상관있는 존재가 된 것이 복음이 주는 유익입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팔 절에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복음은 우리가 죄 용서받고 우리가 의롭게 되었다는 것을 선언할 뿐만 아니라 더 놀라운 것을 약속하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되었다는 것이 복음이 주는 가장 큰 유익이요 영광입니다. 이전에는 죄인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데 예수님 때문에 죄 용서받고 하나님 자녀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영광스러운 하나님 앞에 서게 된 것이 복음이 주는 가장 큰 유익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자신의 못난 모습 때문에 실망하거나 절망하지 않습니까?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더 악하고 더 나쁘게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또 우리 마음속은 얼마나 더럽고 또 악한지를 스스로 발견하곤 하진 않습니까? 우리가 죄 앞에서 얼마나 연약한지를 깨닫고 우리가 죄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또 이 죄 앞에서 얼마나 무기력한지 우리 늘 죄 때문에 절망하곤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우리가 죽어야 될 그 자리에 예수님께서 대신 죽으시고 우리를 속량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가장 절망적이고 못난 그 순간에 구원의 은혜를 받을 자격 없는 사람들에게 찾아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찾아오시고 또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이것이 복음의 기쁜 소식입니다. 지금까지 복음을 강의하였습니다. 복음을 누리고 소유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곽영진 목사였습니다.